자, 이번 시간에는 그 한계 기준에 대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12절차 중에서 지금 5단계, 준비 5단계 7원칙을 볼 때에 여기 이제 원칙 세 번째가 되겠는데, 첫 번째는 위해 요소를 분석을 해야 되겠고, 그 다음에 이 CCP, 중요 관리점을 정해야 되겠고, 이 중요 포인트, 중요 관리점을 관리함에 있어 가지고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가, 이 CCP에서 관리되어야 할 어떤 그 생물학적인 위해, 화학적인 위해, 물리적인 위해 요소를 모두 예방한다든가 혹은 제거한다든가, 아니면은 허용 가능한 안전한 수준까지 감소시킬 수 있는 최대치라든가 혹은 최소치를 이 한계 기준으로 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급식소에서의 한계 기준은 온도 및 시간, pH, 수분 활성도 같은 제품 특성이나 습도, 염도 및 염분 농도 같은 화학적 특성이나 관련 서류의 확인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한계 기준을 에 대한 거는 표 7-7을 보면은 실제적으로 많은 도움이 될, 이 보면 한계 기준 설정의 예를 들어놨습니다. 그러면은 공정에 있어 가지고 가열 공정이 있고 뭐 세척 공정이 있고 소독을 한다든가 아니면 금속 검출 공정이 있고 아니면 가열 공정이 있다, 이렇게 되어졌을 때 이 가열 공정이 CCP Critical Control Point 1B입니다. 왜 1B가 되냐면은 이 가열 공정에서 위해 요소로 잡은 것이 Listeria monocytogenes라든가 genes라든가 E. coli O157, H7 이와 같은 미생물적인 것, 생물학적인 것이 되기 때문에 이 위해 요소는 biological, 생물학적인 위해 요소다 해가지고 CCP 1B로 잡게 되고, 이 위해 요인은 이러한 균들이 가열 온도라든가 가열 시간을 잘 못 지켜줌으로 해가지고 병원성 미생물인 이러한 균들이 남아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균들을 죽이기, 제어하기 위해서는 그 한계 기준을 65도씨 이상 1분 동안, 1분 이상을 가열을 하면, 물론 이 65도에서 1분 이상을 가열하는 것은 그 제품의 중심 온도가 이렇게 닿아야 됩니다. 외부 이렇게 그 표면 온도가 아니라 중심 온도가 이렇게 1분 이상 닿으면은 가열 이 Listeria monocytogenes라든가 E. coli O157 대장균, 이 병원성 대장균인 이 E. coli 이와 같은 것들은 사멸하기 때문에 이 위해 요인을 위해 요소를 결국은 CCP 1B로 잡고 한계 기준을 65도 이상 1분 이상을 잡으면, 예를 들어서 이 가열 공정의 CCP 1B를 65도씨에서 1분 30초라든가 2분을 잡으면은 나는 이 균에 대해서는 충분히 제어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요 균이 없는 데서 생물학적 위해를 제어함으로 해서 안전한 식품을 생산할 수 있다 하는 그러한 그 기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한계 기준은 이렇게 설정을 하게 되고, 만약에 세척을 하게 되는 경우에는 CCP 1B를 하게 되는데, 이 세척은 물론 물리적인 위해를 막기 위해서 어떤 뭐 지푸라기라든가 머리카락이라든가 돌이라든가 금속 조각이라든가 유리 조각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제어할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 원하는 CCP 1B로 잡는 경우는 Listeria monocytogenes랑 E. coli O157이 이 세척 방법을 잘 못 준수함으로 해서 결국 병원성 미생물이 잔존할 수가 있다는 얘기는 뭔 말인가 하면은 충분히 세척을 함으로 해서 이 균들을 제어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6단 세척을 하고 물 가수량을 3배를 넣고 세척 시간을 5분 이상 할 때에 결국은 이 Listeria monogenes라든가 E. coli와 같은 것들을 제어할 수 있다 하면은 이때 CCP 1B로 잡아가지고 세척을 이 1B로 잡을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과일이라든가 뭐 야채라든가 이런 것들을 세척해서 실제적으로 한계 기준을 잡는 경우가 많습니다. 6단 세척을 한다, 뭐 5단 세척을 한다, 뭐 물의 양은 얼마 정도가 되고 세척하는 시간은 뭐 몇 분 또 이상, 아니면 또 세척 방법까지도 이 한계 기준을 설정을 해두게 됩니다. 그 다음에 소독을 한다든가 아니면 금속 검출하는 경우는 또 CCP 1B로 잡았을 때 Listeria monocytogenes라든가 E. coli O157과 같은 것들이 제어를 되는 경우는 바로 소독 농도가 500에서 100 ppm, 또 소독 시간이 1분에서 1분 30초로 한계 기준을 설정을 하면, 만약에 농도를 뭐 30 ppm이고 소독 시간을 1분 이하로 한다면은 이 한계 기준이 안 되겠죠. 왜냐하면 이 균을 제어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러한 제어를 할 수 있다는 것은 결국 미생물 실험을 통해 가지고 소독 농도를 이 정도로 하고 소독 시간을 1분으로 했을 때 이 균이 이것보다 짧을 때보다도 제어가 되더라 하면은 그에 따르는 미생물 실험을 하게 됩니다. 반복 실험을 3번을 해서 결국은 여기에 따르는 한계 기준을 설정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한계 기준을 설정을 하면은 위해 요인인 뭐 어떤 병원성 미생물이 잔존하는 것을 없앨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미생물이기 때문에 CCP 1B로 잡게 되고, 그 다음에 가열 공정에 CCP 4P로 되어지는데, 이 가열 공정에 보면은 가열 공정이라기보다는 이물 검출 공정이라든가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금속 이물인데 금속 검출기 감도가 불량함으로 해서 이물이 잔존하게 된다. 뭐 쇠조각이라든가 뭐 아니면 커트칼이라든가 이런 것들, 그죠? 철이라든가 뭐 쇠수세미 있죠. 철수세미. 그 철 2mm 이상이 불검출되고 쇳가루가 불검출되도록 이제 하는 것을 바로 한계 기준으로 잡는데, 이럴 때는 금속 검출기를 한다든가 또 아니면 쇳가루와 같은 것들은 금속 검출기가 잡아낼 수 없으면 자석봉과 같은 것들로 하게 됩니다. 그러면 자석봉의 기준을 뭐 가우스 얼마로 이렇게 정해가지고 설정을 해서 하게 되는데, 그럴 때는 CCP 뭐 4P로 이렇게 잡는다든가 해서 가열 공정이 아닙니다. 금속 검출 공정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그 한계 기준을 설정을 하고 나면은 이 한계 기준에 맞는지 안 맞는지를 CCP 모니터링 체계를 확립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CCP에 해당하는 공정이 한계 기준을 벗어나지 않고 안정적으로 운영되도록 관리하기 위해서 종업이나 또는 기계적인 방법으로 수행하는 일련의 관찰 또는 측정 수단이다. 이렇게 해서 이 모니터링은 이렇게 그 모니터링을 하게 됩니다. 한계 기준이 제대로 설정이 됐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따져보고 모니터링을 해가 만약에 벗어난다면 다시 이제 개선을 해야 되겠죠. 모니터링하는 목적은 뭔가 하면은 안전관리에 대한 통제라든가 관리 기준의 일치 여부를 확인하고 적합성 확인 단계의 근거 제공 등 중요 관리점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모니터링 체계를 수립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뭐 모니터링을 할 적에만 온도라든가 소요 시간을 측정한다든가 화학적인 방법으로 소독제 농도를 확인한다든가 이렇게 해서 이 모니터링이 제대로 잘 되는지 종업원들이 안 되는지를 체크를 해보게 되겠죠. 그래서 모니터링 체계를 수립해서 시행을 하게 되면은 첫 번째는 이제 작업 과정에서 이탈 발생되는 유해 요소 추적이 용이하고, 두 번째는 작업 공정에서 나올 겁니다. 이렇게 모니터링 체계를 수립하여 시행하는 경우에는 첫 번째는 작업 과정에서 발생되는 위해 요소 추적이 용이하고, 두 번째는 이제 어디에서 위해 요소가 발생이 됐더라 하는 것을 이 이제 감시, 쉽게 말하면 모니터링, 뭐 감시체계라 하면은 그러겠지만 감시체계를 한다면은 추적이 용이하다는 얘기입니다. 둘째는 작업 공정 중에서 CCP에서 발생한 기준 이탈 시점을 확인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고, 세 번째는 문서화된 기록을 제공하여 검정 및 식품사고 발생 시 증빙자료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하게 모니터링 체계를 수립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원칙 다섯 번째는 개선 조치를 해라. 즉 한계 기준이 이탈됐다는 모니터링을 했을 때에 제대로 어떤 CCP의 그 관리가 잘 되지 않는다면은 개선을 해야 되겠죠. 그게 원칙 5번입니다. HACCP 시스템은 식품 생산의 전공정에서 위해 요소가 발생하기 이전에 문제점을 미리 파악하고 시정하는 예방체계로서 모니터링 결과 한계 기준을 벗어날 경우에는 취해야 할 개선 조치 방법을 사전에 설정을 하고 신속한 대응 조치가 이루어지도록 이제 개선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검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HACCP 계획에 대한 유효성 평가를 하는데, 이 유효성 평가나 HACCP 계획의 실행성을 검증을 포함을 하는데, 즉 설정을 한 안전성 목표를 달성하는데 효과적인지, HACCP 관리 계획에 따라 제대로 시행이 되는지, HACCP 관리 계획의 변경 필요성은 없는지를 검증하는 일종의 HACCP 시스템 적용에 대한 통제 단계가 바로 이 검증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 검증이 완료가 되고 나면은, 물론 이 검증은 어떤 그 내부 검증도 있고 외부 검증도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 검증은 사내에서 자체적으로 검증원을 구성해서 실시를 할 수 있겠고, 아니면은 제3자를 외부에서 뭐 정부라든가 아니면 적격한 어떤 제3자의 검증을 통해, 그러니까 외부 검증을 통해서 검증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검증 절차가 그치고 나게 되면은 이제 이게 HACCP 체계를 문서화를 해라. 문서화하고 기록 유지 방법을 설정을 해라. 문서화를 하고 나면은 어떤 예를 들어서 온도 기록 관리지라든가 뭐 아니면 차량 유지라든가 <coughs> 작업장에 어떤 여러 가지 <coughs> 자료와 같은 것들을 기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시간에 맞춰 가지고 CCP 관리가 잘 되고 있는지 잘 수행되지 않는지 이런 것들을 모두 기록을 해야 되고, 이 기록에 있는 것을 유지해야 되겠죠. HACCP을 실시하고 있는 동안 계속적이고 정확한 기록이나 보존은 HACCP 관리 계획을 준수하였음을 보증해주는 건 물론이거니와 외부 감사가 왔을 때에도 효과적인 자료로 이용이 이제 어떻게 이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문서나 기록 유지는 HACCP 체계의 필수적인 요소이기 때문에 아무리 말로서 우리가 잘하고 있습니다라고 한다 하더라도 그거는 어떤 객관적인 자료가 되지 않기 때문에 꼭 문서를 문서화시키고 기록해서 모든 분들의 작성자라든가 아니면 그 책임자들의 서명 날인을 받아서 문서화 처리를 해둬야 되겠죠. 그 다음에 보면은 식품 제조가공업체 및 단체급식소에서 HACCP 적용 추진 절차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제일 먼저 물론 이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리는 선행요건 프로그램이라는 게 있다고 그랬죠. 그건 제 마지막에 제가 설명을 별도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업장 관리라든가 물 용수 관리라든가 뭐 어떤 또 개인위생 관리라든가 뭐 보관 관리라든가 뭐 이런 여러 가지 이 선행 요건을 미리 다 해놓은 상태에서 이 HACCP을 추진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개선 보완을 할 적에 HACCP 추진팀, HACCP팀을 구성을 하고 역할 분담을 하고 현장의 위생점검이나 시설 개보수를 해주고 선행요건 프로그램의 기준서를 작성을 합니다. 그 다음 이 선행요건을 현장에 적용을 해보고 만약 적용했을 때에 개선이라든가 보완이 필요하면 새로 보완해서 기준서를 작성해서 그 다음 제품 설명서라든가 공정 흐름 도면을 작성하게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는 위해 요소를 분석을 하고 HACCP 관리 계획을 수립을 하고 HACCP 관리 기준서를 작성을 하고 그 다음에 유효성 평가를 포함하는 어떤 뭐 교육이라든가 훈련일지라든가 시범 적용시키고 그 다음 HACCP 시스템을 본가동하게끔 이렇게 됩니다. 근데 만약에 HACCP 교육이나 훈련의 시범 적용이 제대로 만약에 시행되지 않는다든가 유효성 평가를 했을 때에 적합하지 않다면은 개선 보완해서 새로 다시 HACCP 관리 기준서를 작성을 해야 된다는 얘기를 드리고 있죠. 그 다음에 좀 전에 말씀드리는 선행요건과 HACCP이다. 이렇게 해서 이 선행요건은 영업장 관리라든가 위생관리, 제조시설 설비관리, 냉장 냉동시설 설비관리, 용수관리, 보관운송, 검사, 회수 프로그램 이렇게 해가지고 HACCP 시스템을 운영하기 전에 미리 선행적으로 이러한 요건을 갖춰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영업장은 뭐 바닥은 어떻게 뭐 수세가 가능하고 또 뭐 어떻게 안전성에서 미끄러지지 않는다. 타일 같은 걸 둬가지고 뭐 만약에 먼지라든가 이물질이 잘 끼운다든가 하면은 안 되니까 그러한 바닥이 편편하고 세척이 가능해야 된다. 그 다음 벽면은 어떻다, 천정은 어떻다, 뭐 내수성이 있어야 된다, 곰팡이가 생기지 않도록 해야 된다, 트렌치 관리는 어떻게 한다, 배수로가 약간 기울기가 구배가 잘 맞아야 된다. 이렇게 영업장 관리를 하게 되고, 위생관리는 개인위생부터 시작해서 뭐 작업장의 위생관리라든가 있겠죠. 그 다음 제조시설에 대한 설비, 제조시설이나 뭐 설비관리, 제조시설이 만약에 뭐 텀블러라든가 아니면은 뭐 어떤 그 가열 탱크라든가 또 배관이라든가 이러한 것들에 대한 설비 관리도 충분해 가지고 만약에 식품 제조 가공에 필요한, 아니 그 식품 제조 가공에 사용이 가능한 그런 시설이라든가 설비를 해야 되는데 뭐 도구도 마찬가지고 사용할 수 없는 그런 뭐 우레탄 소재의 어떤 뭐 기구라든가 설비라든가 시설이라든가 이런 걸 쓰면 안 되겠죠. 이런 것들에 대한 관리를 하고 선행 요건을 맞춰야 된다는 얘기고, 냉장 냉동시설이라든가 설비관리, 냉장시설이 잘 이렇게 운행이 되고 있는가, 냉동의 어떤 온도 관리가 잘 되는가, 이러한 것들에 대한 것들도 미리 다 맞춰놓고, 만약에 냉장 냉동 시설이 제대로 가동치 않는다면은 뭐 구축을 해야 되겠죠. 구축을 하고 또 이 냉장 냉동 시설에 대한 어떤 검교정도 받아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용수 관리, 지하수를 쓰느냐 아니면은 상수도를 쓰느냐. 지하수를 쓰는 경우에는 뭐 저장 탱크가 있으면 이 저장 탱크에 대한 저수조를 잘 관리를 하는가, 물이끼가 끼지 않는가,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는가, 이런 용수 관리. 보관하고, 보관은 뭐 이렇게 생산된 제품을 보관을 한다든가, 또 운송 관리, 자차에서 어떤 그 자사 내에서 운행하는 그런 차량이 있다면은 차량 관리가 들어가야 될 테고, 지입차 같은 경우에는 또 지입차에 대한 이 어떤 이자 심사 평가를 해서 이러한 그 깨끗하게 소비자한테 도착될 때까지 배송 어떤 그 관리를 해줘야 되겠고, 검사 관리, 그다음 뭐 자가품질 검사라든가 이런 것들은 자체 내에서 자가품질 검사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은 뭐 정부에서 어떤 인정한 그런 공인 검사기관에 의뢰해가지고 자가품질 검사를 받는다든가 하게 되겠고, 그 다음에 혹시 혹여라도 뭐 이렇게 뭐 어떤 그 기준 규격이 잘못됐다든가 불량품이 생겼다든가 하는 경우는 이 회수 프로그램을 또 운영을 해서 회수 프로그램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리콜 조치를 뭐 자진 리콜 한다든가 강제 회수를 한다든가 자진 회수를 한다든가 이러한 프로그램 관리도 선행적으로 실제적으로 다 이거는 갖춰져 있는 상태에서 HACCP plan이 운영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보면은 SSOP, 뭐 GMP, Law and Regulation 이렇게 돼 있는데, 일반 위생관리 수준은 보통 SS, Sanitation, 뭐 안전, 위생 이런 데 대한 Safety, Sanitation, Safety, Operation, 뭐 Practice인가 이렇게 GMP, Good Manufacture Practice, 식품위생법 등 관련 법적 요구사항을 준수하는 이러한 것들을 다 갖추는 기반 하에서 선행요건을 적용시켜 HACCP을 진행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게 보면은 또 나오네, 그죠? 이게 GMP 뭐 선행요건이 갖춰지는 상태에서 HACCP plan이 일어난다는 얘기. 그 다음에 선행요건의 관리 보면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영업장 관리라든가 위생, 제조시설 이게 다 말씀드렸. 영업장 관리 중에서 영업장 주변은 그 영업장의 어떤 위치라든가, 예를 들어서 식품 제조 가공 공장 주변에는 500m 안에 뭐 축사가 있으면 안 된다든가 뭐 이런 것들, 그죠? 그 다음에 폐기물 처리장이 있으면 안 된다 하는 그런 위치가 적합해야 되겠고, 주변 환경도 마찬가지로 어떤 그 제품 생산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나쁜 환경이면은 영업장으로서 허가를 받는데 좀 어렵겠죠. 그 다음에 영업장은 건물의 뭐 구조라든가 공간이라든가, 또 건물의 바닥재, 바닥, 벽, 천장 이러한 것들은 재질이라든가 뭐 구조라든가 구조가 뭐 이렇게 뭐 분리가 돼 일반 구역 뭐 또 청결 구역이 있다면 그 일반 구역하고 청결 구역에 대한 어떤 그 구분이 잘 되어져 있는가, 분리가 되어져 있는가, 구획이 되어져 있는가 이런 것들도 잘 처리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배수 및 배관, 이렇게 그 연기라든가 어떤 그 방향성 물질, 만약에 커피를 로스팅을 한다면은 그 로스팅 해가지고 발생되는 연기와 같은 거 이런 것들은 잘 또 배수가 돼야 되겠고, 그러면 덕트를 사용한다든가 환기구를 만든다든가 또 뭐 여러 가지 어떤 그 환기를 도울 수 있는 여러 장치들이 있겠죠. 그런 것들. 그 다음에 배관은 뭐 물이 빠져나간다든가 또 뭐 한 그런 부분들이 되겠죠. 그래서 그 방향이라든가 이 구배와 같은 경우에는 물을 청소를 했는데 만약에 그 기울기가 약간 기울어진다든가 조금 어떤 그 구배가 이게 약간 기울어져 가지고 배수로로 연결돼야 되는데 거기 반대로 울퉁불퉁하다든가 잘 안 된다든가 하면은 이 배관에 물이 고여서 결국은 구배 맞지 않아 그 물이 고임으로 해가지고 결국은 뭐 곰팡이를 발생시킨다든가 하는 여러 가지 퇴적물들이 생길 수 있겠죠. 그러면 결국 제품 생산에 나쁜 영향을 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방향, 구조, 재질과 같은 것들을 이제 잘 선정을 해야 되겠고, 그 출입구는 출입구의 또 구조라든가 위생시설을 갖춰야 되겠죠. 출입구는 보면은 뭐 출입문 바로 들어간 입구에 뭐 에어 커튼을 설치를 한다든가 하는 그런 거. 그 다음에 출입구는 잘 이렇게 밀폐, 문을 열고 닫을 때에 잘 밀폐가 되어야 됩니다. 만약에 뭐 고무 패킹과 같은 것들이 뚫려져 있다든가 구멍이 틈바구니가 났다든가 하면 거기로 뭐 위생 해충이라든가 위생 동물과 같은 것들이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잘 이렇게 관리를 할 수 있는 이 출입구를 잘 만들어야 되겠고, 그 다음에 통로라든가 창가 같은 경우에는 그 구조가 이제 또 통로도 구조를 잘 봐야 되겠고, 창문에는 또 비산 방지를 위한 테이프라든가 뭐 이런 비산 방지를 위한 테이프라 그럴까요? 어떤 비닐이라든가 이런 걸 해가지고 만약에 유리 창문이 깨졌을 때라도 내부적으로 튀어 들어온다든가 해서 제품의 어떤 제품의 영향, 제품 생산에 영향을 미치면 안 되니까 비산 방지 비닐을 씌워준다든가 그렇게 해야 되겠죠. 통로도 마찬가지로 출입문에서부터 이제 사람 인적 어떤 그 이동 동선, 그 다음에 물류 동선 이렇게 봤을 때 통로를 각각 잘 맞춰서 열어줄 수 있는, 만들어야 된다는. 그 다음에 채광과 조명은 조도 기준, 예를 들어서 검품, 입고되는 물품을 검수하기 위한 어떤 그 검수실과 같은 경우에는 조도가 뭐 50, 540 럭스가 된다. 그 다음 창고 같은 경우에는 뭐 200, 뭐 몇십, 220 럭스 이상이 된다. 이렇게 조도 기준이 있습니다. 맞추고 보호장치도 맞춰줘야 되겠고, 그래서 보호장치를 왜 맞추지 않냐면은 형광등이라든가 조명시설과 같은 게 보호장구를 맞추지 않으면은 혹여라도 떨어진다든가 뭐 하면은 아니면 깨졌을 때 비산이 돼가지고 제품에 튀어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보호장구를 꼭 해줘야 되는 것이 됩니다. 그 다음에 부대시설의 어떤 위치, 그 실험실이라든가 뭐 사무실이라든가 뭐 창고라든가 뭐 영업장에 관계되는 것, 그런 것에 대한 위치라든가 구조 및 재질을 잘 선택을 하라는 얘기가 되겠고, 그 다음에 보면은 또 선행요건에서 영업장 관리에서 외부 오염인자로부터 최소화를 시키고 오염원을 또 차단시키고 유입을 방지해줘야 됩니다. 작업이 편리하고 효율성이 높아야 되겠고, 청소의 효율화, 환경으로부터 오염 방지와 같은 것들은 이 영업장 관리에서 꼭 유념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선행요건은 이제 위생관리가 있는데 개인위생, 작업장 위생, 제조시설 설비위생, 뭐 방충방서, 부대시설 위생, 청소, 소독, 정리정돈, 폐기물 및 유독관리, 이렇게 해서 이 선행요건 중에서 위생관리는 아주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그래서 작업장 개개인의 위생이라든가 작업장의 어떤 바닥이랄까 벽면이랄까 천정이랄까 다 깨끗해야 될 뿐만 아니라 이런 작업장 위생이 깨끗하지 않을 것 같으면은 공중낙하균과 같은 것들이 생겨가 제품의 어떤 품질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렇게 작업장 위생을 준수해주고, 제조시설이라든가 설비와 같은 것들 뭐 청소를 한다든가 살균한다든가 소독한다든가 마찬가지로 녹이 발생됐으면은 녹을 제거한다든가 또 아니면은 발생되는 부분들은 도색을 다시 한다든가 이렇게 될 거고, 방충 방수도 마찬가지로 벌레라든가 쥐와 같은 것들을 막는 그런 물론 전문 방역기관에다가 의뢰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자체 내에서도 방충 방수의 어떤 기록들 아니면 기준을 설정해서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부대시설의 위생, 뭐 화장실이라든가 뭐 아니면 탈의실이라든가 이런 뭐 또 휴게실과 같은 데들의 어떤 그 위생관리를 해주고, 청소, 소독, 정리정돈, 폐기물이라든가 유독물 관리는 폐기물과 같은 것들은 빨리 배출을 시켜가지고 작업장 밖으로 내보낸다든가, 유독물과 같은 경우에는 MSDS와 같이 Material Safety Data Sheet라는 이 유독물 관리는 별도의 공간에다가 어떤 식은장치를 해서 별도 관리를 하게 됩니다. 물론 MSDS라는 물질 안전에 대한 목록을 기록을 했는 거라든가 출력을 해가지고 보관을 해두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선행요건 제조시설이라든가 설비관리에서는 재질은 승인된 재질을 하게 되겠고, 그 다음에 뭐 내구성이라든가 내수성, 이게 부식성입니다. 수식성이 아니고 내부식, 잘 안, 이렇게 뭐 부식되지 않는 거, 그 다음 내화학성, 화학적인 물질에 대해서 견딜 수 있는 거, 또 밝은 색을 해야 되겠고, 뭐 흡수성, 다공질 재질과 같은 것들은 사용을 제한해라. 물을 흡수한다든가 구멍이 많이 난 재질은 그 구멍 속에 먼지라든가 이물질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뭐 곰팡이라든가 미생물이 서식할 수 있어서 그 청결한 어떤 환경을 만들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걸 쓰지 말고, 구조는 청소가 용이한 구조고 평활성이 있어야 된다. 평활성이나 아니면은 약간 구배를 조금 배수로 쪽으로 낮게 해가지고 물 청소를 하는 경우에 잘 배수가 잘 되도록 그렇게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냉동, 냉장 설비 관리는 보통 0도에서 10도씨, 냉장인 경우가 되겠죠. 냉동은 물론 이제 뭐 마이너스 보통 뭐 18도씨 전후로 그 관리를 하게 됩니다. 감온봉은 뭔가 하면은 온도를 느끼는 그 끄트리 부분입니다. 그 부분에만 이물질이 끼었다든가 하면 안 되고, 또 이 감온봉과 같은 경우에는 출입문 가까이에다가 설치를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문을 여닫을 때 온도가 올라가 버리기 때문에 이 온도가 올라가면은 빨리 냉장고라든가 냉동의 어떤 그 팬이 작동을 해가 빨리 냉장, 냉동고의 온도를 유지시켜 주기 때문에 감온봉은 출입문 쪽으로, 입구 쪽으로 부착을 시켜두는 것이 좋고, 그 다음에 정기점검이라든가 청소를 한다든가, 정기점검을 하고 1년에 한 번씩 점검을 하고, 만약에 잘못되면은 교정을 하고, 그걸 금교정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금교정을 받고 나면은 나중에 이제 그 금교정 필증이라는 거를 거기에 붙여주게 됩니다. 결과 기록 유지하고 외부에서 온도를 또 관찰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갖고 있어야지만 일일이 들어가지 않더라도 외부에서 온도 기능을, 온도가 잘 작동되고 있는가를 알 수 있다는 얘기가. 그 다음에 용수관리는 물관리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상수도이냐 아니면 지하수이냐에 따라 가지고 적용 범위나 수질의 기준, 뭐 취수원 관리, 정수시설, 공급시설, 저장, 배관, 얼음 및 전기 이런 것이 되어지는데, 수질검사는 먹는 물 수질기는 46개 항목에서 매년 1회 이상 검사를 하고, 음료를 생산하는 회사 같은 경우에는 6개월에 한 번씩 검사를 하게 됩니다. 미생물 항목에 대해서는 월 1회 검사를 하게 되고, 상수도 쓰는 경우에는 상수도 사업소와 같은 곳에서 출력을 하면 됩니다. 시험 성적표 같은 거. 근데 만약에 어떤 그 지하수를 쓰는 경우에는 자체 검사를 하게 되죠. 보통 뭐 46개 항목을 하게 되면은 한 30몇만 원의 검사 비용이 들게 됩니다. 이렇게 한다.
그 다음 운송관리는 마찬가지로 운송 보관에 있어 가지고 운송 차량의 골조나 재질, 또 적정 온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고 이 적정 온도를 유지하는지 하지 않는지는 온도 기록 장치를 보고 파악을 하게 됩니다. 물론 청소도 잘 해야 되겠죠. 보관할 때는 선입 선출 관리를 하게 되겠고 이격 보관을 해야 되겠고 부적합품의 식별이라든가 처리 기록, 부적합품을 별도로 보관을 하면서 부적합품 보관 장소라고 하고 문서로서 남겨둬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유독성 물질이나 인화성 물질 혹은 비식용 물질은 별도의 공간에다가 보관을 하고, 만약에 그렇지 않는 경우라면은 구분 표시를 잘 해둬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선행요건으로서는 검사관리가 있는데 또 이제 선행요건 중에서 검사관리가 있습니다. 표준품의 관리, 검사를 제품을 생산하고 나면은 표준품이라고 놔두게 돼서 그거의 어떤 그거 보관 기간이 있습니다. 6개월이면 6개월, 1년이면 1년 이렇게 해서 그 검사 표준에 대한 그 제품 관리라고 원부자재의 규격을 맞춰야 되고 공정 규격, 뭐 샘플링 방법, 입고 관리, 한도 견본 관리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위생검사는 환경에 대한 위생, 설비위생, 개인위생, 용수위생 이렇게 하게 되고 검사 방법은 식품공전에 준해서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회수 프로그램은 제품을 회수한다든가 또 아니면 회수 프로그램을 운영, 제품 회수는 자진 회수가 있고 자발적 회수가 있고 그다음 강제 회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리콜 처리를 해서 원인 규명을 하고 확인 조치를 하고 지속적으로 개선을 해줘야 되겠고 회수했을 때에 어떠어떠한 대처를 하겠다는 것을 문서화 시켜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 회수 프로그램은 항상 운영을 해야 될 거고요.